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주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나아갈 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구주로 모시며 살아갈 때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고, 날마다 주님과 더 가까이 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고 눈물로 감사로 올려드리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며 오늘 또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함으로 의의 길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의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말씀 앞에 순종하게 하시고 전신갑주를 입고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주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나올 때 귀한 예물 드립니다. 드린 일천번제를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의 예물과 십일조와 장학헌금과 선교헌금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받아 주시옵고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 장입니다. 너 성결케 위해, 찬송가 사백이십 장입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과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기 미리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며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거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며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일 절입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계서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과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사 절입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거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삼백사십사 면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기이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니라. 아멘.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능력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은 소금이 흔하지만 십육 세기까지는 왕족이나 귀족 그리고 엄청난 부자야만 먹을 수 있는 가장 비싼 식재료였기에 상류층의 집에서만 소금 그릇이 있었다고 합니다. 현존하는 가장 비싼 소금 그릇은 르네상스 시대의 조각가이자 금세공가인 벤베누토 첼리니가 만든 천오백사십삼 년에 제작한 황금의 소금 상자로 프랑스 프랑수아 일 세 국왕에게 헌납하기 위해서 순금으로 조각한 소금 그릇입니다. 금과 보석을 이용해서 만든 것으로 현시가 천억 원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추정되며 현재 오스트리아의 빈 미술박물관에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수십억 대를 호가하는 그릇들이 여러 점이 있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비싸다고 해서 다 좋은 곳, 좋은 그릇이라고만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릇의 가치는 그 안에 무엇이 담기냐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위협과 살기와 살기가 대단하여 공문을 가지고 다메섹으로 갈 때 예수님은 나는 너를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택한 그릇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또 우리들에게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질그릇 같지만은 우리 안에 보배이신 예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그릇의 가치는 그 안에 무엇이 담겨져 있는가에, 그 내용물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복음을 닮은 그릇은 귀중한 것입니다. 우리를 택하셨다는 것은 곧 쓰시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한 사람 한 사람 우연한 존재가 아니라 주님이 택하시고 선하게 쓰시기 원하는 그릇들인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교회를 큰 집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 절 말씀에 보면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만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서 어떤 것은 귀하게 쓰이고 어떤 것은 천하게 쓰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집에는 금, 은, 나무, 질그릇 같은 많은 종류의 그릇이 있고 귀히 쓰이는 그릇이 있는가 반면에 천히 쓰이는 그릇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릇의 재질이 금이며 은이고 나무이며 흙이든 어떤 재료의 그릇으로 만들어졌냐에 초점이 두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얼마든지 변화 가능한 그 상태, 정결한 여부에 따라 다른 그 그릇의 사용의 용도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기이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선한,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신 목적에 합당하게 사는 것이 예수님 안에서 가장 성공적으로 사는 삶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들을 크고 놀랍게 사용할 계획을 갖고 계심을 믿어야 됩니다. 그러기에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뜻을 깨닫고 그분에게 합당히 쓰임받는 것입니다. 기이 쓰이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된 그릇은 어떤 그릇입니까? 어떤 그릇입니까? 성경은 쓰임받는 그릇은 깨끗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는 말은 완전히 자신을 정결케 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에서부터 우리가 깨끗해야 되는 것입니까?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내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 온갖 좋은 일에 성별된 귀한 그릇이 되기 위해서 피하고 멀리하고 쫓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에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대는 젊음의 정욕을 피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는 사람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평화를 쫓으십시오. 어리석고 무식한 논쟁을 멀리하십시오. 그대가 아는 대로 거기에서 싸움이 생깁니다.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는다는 것은 우리의 신앙 고백과 삶이 일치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단과의 무익하고 쓸데없는 이 논쟁들을 멀리하고 다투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의에서 떠나면 기이 쓰임받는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귀한 그릇이 되고 주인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되기 전에 이러한 부정, 부정한 것들로부터 자신을 깨끗하게 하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릇이 기이 쓰는 그 그릇이 되기 위해서 주인의 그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는 그릇이 된다는 것은 다른 데 있지 않고 바로 이런 그릇, 이런 것에서부터 깨끗하게 하면 주님께서 사용하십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되어 쓰이는 그릇은 특징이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기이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니라. 먼저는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별되고 성별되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그리스도인이 그의 주인 곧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쓰임받을 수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선한 일에 준비되는 것입니다. 주인이 사용하기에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선한 일을 위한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주님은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택함받은 그릇들입니다. 잘 쓰여지는 그릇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선한 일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말합니다. 모두가 섬겨야 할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기를 낮추어 질그릇처럼 사용받더라도 주님을 섬기는 일에 자신을 깨끗이 하여 절대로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죄악에 찌들리지 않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그릇입니까? 하나님이 자기 피로 값주고 사신 주님의 몸된 교회는 큰 집입니다. 그 큰 집에 여러분은 어떤 그릇입니까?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 이런 것은 우리의 책임이나 우리에게 부여진 짐도 아닙니다. 문제는 기이 쓰는, 쓰이는 그릇이냐 천이 쓰이는 그릇이냐는 것입니다. 그릇의 종류나 질의 문제가 아니라 그 그릇이 깨끗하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그릇이 기이 쓰임받는 그릇입니다. 주님께서 사용하시려고 할 때 깨끗해져 있어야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내 자신을 깨끗한 그릇으로 만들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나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도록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월 그리스도의 성품 철저함을 기억하면서 내 안에 아직도 깨끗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더럽혀진 것이 있다면 그때 그때마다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깨끗함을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이것도 우리의 힘이 아니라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그 능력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께 기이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로 인해 더러워진 우리를 주의 보혈로 깨끗이 씻겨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으니 오늘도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죄를 회개하고 나의 그릇을 깨끗이 씻어 주님이 쓰신다고 하실 때에 귀 쓰임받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는 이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평화를 쫓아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며 나갈 때 우리의 삶의 문제들, 가정의 문제들, 일터의 문제들, 자녀의 문제들, 우리의 간절함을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월 그리스도의 성품 철저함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내 안에 버려야 될 것, 깨끗해야 될 것, 그때그때 씻어 버려야 될 것이 있다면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부르짖으며 회개하며 나갈 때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깨끗한 그릇으로 주님이 쓰시려고 할 때 귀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